질문이 원래 다 그런 질문이야? 저거 모자이크 해주세요.
저거 모자이크 해주세요.
아씨.
이거 띠 할 거죠?
나는 굉장히 재미없는 사람인데 이런 거에 있어서.
그래, 촬영 끝내자.
하나, 둘, 큐.
표정 왜 저래? 존나 재수없다. 아니, 너는 표정 자체가 건방지고 거만하고.
이렇게 세상 순수한 표정이 어디 있어요? 다 들어와.
아, 이름 뭐예요? 몇 년생이에요?
손용희입니다. 88년생이에요.
고향은요?
서울.
고등학교 어디 나왔어요? 아, 안 나왔지? 아.
안성고.
오늘 팬티 무슨 색 입었어요? 이거 은또님이 물어보래요.
기억이 안 나는데? 아, 회색 입었어요, 회색. 질문이 원래 다 그런 질문이야? 은또님 약간 좀 취향이 이상한데? 좋아요.
임혜영님, 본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저의 매력은 눈웃음이죠.
지랄. 내가 제 매력을 알아. 없는 게 매력이야.
준호 형, 그 글적거리지만 말고 나한테 뭐라고 좀 해봐요.
아, 너한테 굳이 궁금한 게 1도 없어가지고 나는.
청소를 진행하면서 가장 뿌듯한 순간과 가장 기억에 남는 집. 없지. 청소를 안 하는데.
<laughs> 가장 뿌듯했던 순간. <laughs> 왜 웃어? 헬프미 프로젝트 들어갔을 때 항상 저는 뿌듯했고 <laughs> 가장 다 기억 남습니다, 다.
아니 무슨 씨발 청소를 해야지. 아이디 견우, 아직도 바퀴벌레를 무서워하시나요?
바퀴벌레 무서워하잖아요, 형도.
지가 바퀴벌레인데 뭘 무서워. <laughs>
<laughs> 아, 이렇게 막말하는 게 있어?
김주님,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청소 아이템은 뭔가요?
하, 이거는 사실 비밀인데 마법의 약이 곧 출시됩니다. 요번 연도 12월에 나오니까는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
요즘 무슨 게임이 재밌냐? 질문 좀 해놔. 게임이나 하고 있게. 오케이. 직업병이 있으신가요? 없지!
없지, 직업이 없는데.
있죠? 저희 집에 쓰레기통이 없어요. 날파리 한 마리 딱 있으면 <laughs> 왜 그렇게 쳐다봐? 날파리가 몇 마리 나오면 바로 비상사태. 그래서
날파리 나오면 어떡할래? 준호랑 나랑 쳐들어가서 한 마리 나올 때마다 10,000원 할래? 기부?
아, 집에 가고 싶다.
첫 키스! 누구? 남자랑 여자랑.
눈물 날 것 같아. 내가 형들 할 때 한번 보자.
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.
구독자
네, 끝!
여러분들께 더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 자기소개할 게 뭐 있어. 다 아는데.
송준호는 자, 청문회처럼 저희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증인, 본인 소개해 주세요.
네?
나이 39세 송준호.
39세 맞아요?
네, 맞습니다. 내가 시골에 살았는데 정말 눈이 많이 왔어요.
네.
출생신고를 한 달 늦게 한 거예요. 강원도 인제 원동은 눈이 오면 1m가 쌓여요.
아이씨, 나도 강원도거든요.
형님, 속초랑 급이 레벨로가 다르죠.
참나. 아.
난 관심이 없어서.
팽이팽님, 바퀴벌레 보고도 안 무서워할 수 있는 팁 좀 주세요.
아, 나도 무섭지.
그냥 팁 10,000원 줘.
<laughs> 그렇죠. 그냥 바퀴벌레 없는 데 가면 되잖아.
임혜영님, 현장 업무 팀장으로 가장 좋은 직원과 나쁜 직원.
가장 안 좋은 직원 여기 2명. 느릿느릿한 사람은 별로야. 제일 좋은 직원은 빠릿빠릿한 사람들.
태도는?
태도? 내 앞에서는 태도는 다 너 일로 와. 과묵한 스타일이 좋은 것 같아, 나는.
빳빳한 스타일은 어때요?
어?
빳빳한 스타일 어때요?
<laughs>
로미 탈라님, 화장실 청소를 할 운 좋은 사람을 어떻게 고르나요? 그냥
그날 제일 적극적이네. 나는 공평하게 물어봐요. 누가 할 거야? 제가 하겠습니다. 총대 매너가 있지. 거의 경훈이가 하지, 근데.
가장 기억에 남는 교육생. 솔직히.
다, 아, 이렇게 형, 이거는 다른 애들이 섭섭해하잖아. 날 다른 애들이 한두 명이 아닌데 거기서 <laughs> 누구라 그러면 미친다니까, 진짜로 나는. 솔직히 경훈이가, 그러니까 내 입장에선 그런 거야. 일단 얘는 단 한 번 no한 적이 없어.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런 뭐 말 한 적이 없어.
자, 반대로 제일 진상 같았던 교육생.
이거 띠 할 거죠?
아,
뒤에서 이게.
아무튼 말 많은 애들 별로네.
그렇죠. 그다음 용이랑.
아, 난 왜?
너도 말 많아.
자취한 지 얼마나 됐어요?
나와 산 거는 중2 때부터. 진짜로 이거는. 친구네 집에서 같이 살면서 걔네도 한부모고 우리도 한부모 가족이었는데 너네 둘이 이렇게 살고 싶을 거면 집에서 놀아라 차라리. <laughs> 그래서 계속 나오고 살다가 지금까지 오게 된 거지.
아니 왜 옷을 맨날 검정색만 입는 거예요? 빨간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.
블랙이 좋아. 남자는 블랙이지.
오늘 좀 꾸몄네.
아, 오랜만에 청바지 좀 입어봤어. 한 근 1년 만에 입어봤어.
지금까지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.
날 정말로 기쁘게 해줬던 고객님은 팁 50만 원 준 고객님이고, 그리고 같이 먹었잖아, 형님.
오, 그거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요?
<laughs> 회식.
기억 안 나거든요.
아, 이런 그러니까 나는 이랬어, 전화해서.
언제?
고객님 죄송한데 공짜 하나를 더 붙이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님이라고. 알고 줬다고.
카메라 대고 감사하다고 좀 얘기해.
어, 그때 회식 야무지게 했습니다. 아, 불러주신다고 그러는데 요즘에 <laughs> 안 부르시네. <laughs> 아직 못했습니다.
결혼하셨어요?
오!
못한 거예요? 갔다 온 거예요? 그거 정확하게 해서.
아이, 안 한 거지.
자, 마지막 연애 언제입니까?
알잖아.
원한 이상형.
없어, 이상형.
아, 연예인으로 생각.
연예인으로 비교하면 김태리 같은 애.
김태리.
난 미스 선샤인 보고 김태리.
결혼 언제 하고 싶어요?
결혼? 나 비혼주의자잖아.
아니잖아. 형 자꾸 거짓말 쳐.
아, 비혼주의자도 아니고 굳이 뭐 결혼해야 되나? 이 생각? 이대로가 좋아, 나는.
소크라테스 왈님, 앞으로의 모토는?
없지. 운이 직진이지 뭐.
개인적으로 제일 웃겼던 또는 감동적이었던 에피소드가 있나요?
제일 감동적이었던 집은 나는 내 딴에는 이제 세모녀 집이고,
아, 그거 그랬지.
왜냐면 나도 한부모 밑에서 컸으니까 좀 짠한 게 제일 많이 남았던 집이고, 그 다음에 가장 에피소드는 뭐 굳이 따지면 이번 거지 뭐. 그리고 여기서 이거 꼭 하나 내보내줘요. 우리 구독자님들이 왜 계약서 안 받냐, 선불 받고 하는 거네 막 이러잖아. 우리 선불 받고 하고요. 그리고 계약서 못 쓰는 이유, 이분들이 비대면을 원해요. 대부분. 작업 전에 저는 이제 녹취로 이제 다 남기고 선불 받고 한다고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 이런 불상사 우리 거의 안 일어나잖아.
없어, 거의 없어.
거의 없어요.
오케이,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한테.
저희 구독자 수가 38만 명입니다. 이제 주위에 추천 좀 많이 해주시고 저희 올해 가기 전에 40만 명 되는 게 목표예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질문들이 다 왜 이래?
하나, 둘. 아, 왜 이렇게 키가 커요?
키는 188입니다. 하도 요즘에 키 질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냥 2m 조금 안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. 네.
발 사이즈는요?
발 사이즈 290입니다. 290인 이유가 있어요. 여기까지는
아니, 안 물어봤어요.
아, 됐어요.
안 물어봤어.
대단합니다.
280인데
저거 모자이크 해주세요.
좀 모자이크 해주세요.
보기 불편합니다.
진짜야, 여기 두 번째 발가락이 희한하게. 근데 우리 애들도 다 두 번째 발가락이 튀어나와.
자기소개 카메라 보시고 하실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클린어벤져스 맏형 40살 이준입니다.
일 끝나고 사우나 가면 안 싸우시나요?
그게 뭔...
아, 일 끝나고 사우나 안 사우나?
예, 싸워요, 싸워. 예, 아, 됐어, 싸워. 오케이, 막 싸워 그냥.
그거였어? 나 이제 이해했어.
수윤님이 질문합니다. 청소가 싫었던 때와 권태기 없앨 방법이 있나요?
청소가 좋으면 그것도 정신병자 아니야? <laughs> 청소는 내 돈벌이지.
왜? 청소 좋아할 수 있지.
그게 내 취미가 아니잖아요. 당연히 싫을 수밖에 없지.
제가 지금 배고픈데 짜장면 먹을까요? 마라탕 먹을까요?
아씨, 질문 진짜, 씨.
지금 이거 왜 이래 다?
아니, 이건 편집자를 두드려 패야 돼. 왜 이런 걸 골라왔어? 아, 마라탕 먹어.
그래, 마라탕 먹어.
클린 어벤져스가 탄생된 계기가 궁금합니다.
처음에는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한 일이 저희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저희가 무료로 좀 해드리자, 클린어벤져스 탄생 계기가 됐고, 앞으로도 사회 취약계층들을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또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.
임혜영님이 클린어벤져스 사업을 하면서 아쉬운 점과 개선해야 될 점.
아쉬운 점은 일단은 돈을 못 벌어요. 솔직히. 클린 어벤져스를 하면서 뭐 구독자가 뭐 30만이 되고 40만이 되고 뭐 저희가 돈을 많이 벌 것 같은데 진짜 돈 못 벌어요. 빚투성이고 겨우 먹을 정도 벌어요. 또 뭐가 있냐면 좀 제대로 되신 분들이 사연을 주셔야 되는데 뭐 게으르신 분들이 저희 쪽에 도와달라고 하시고 그것도 안 도와주면 저희한테 테러를 합니다. 정작 도움 받아야 될 분들이 못 받는 거, 예, 그런 거 좀 아쉽고, 바뀌어야 될 것 같은 경우는 저희 클린어벤져스가 돈을 좀 벌어야 그래도 좀 양질의 컨텐츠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.
앞으로 헬프미 프로젝트는 계속 하실 의향이죠?
헬프미는 계속 할 예정이긴 한데 솔직하게 말하면은 너무 우울해요, 채널이. 앞으로는 좀 저희가 자립시켜 드릴 수 있게끔 좀 만들어주는 프로젝트를 위주로 좀 할 거고, 저희가 밝게 좀 찍을 예정입니다.
Job change your life.
이건 뭐야?
아, 저는 막 이렇게 활동적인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청소 일을 하고 나서는 좀 되게 활동적으로 변했어요, 사람이. 원래 저는 뭐 좋은 일하고 뭐 이런 사람이 아니고 그냥 나 먹고 살기 바쁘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조금 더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. 예.
청소에 관심이 많은 여러 청년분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?
대부분이 청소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솔직히 말하면 돈을 벌고 싶어서 시작을 하시는 거고, 청소일 자체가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습니다. 돈도 많이 안 듭니다. 뭐 한 300, 400이면은 창업을 무점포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청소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돈을 어느 정도 본인이 목표치를 벌었다 그러면 나가서 다른 일을 하셔도 됩니다. 여기서 성공하시는 게 제일 좋은 케이스고, 혹여 실패를 하셨더라도 청소는 또 돌아오실 수가 있다는 그런 점이 가장 장점인 것 같으니까 많이들 문의 주세요.
구독자님들께 마지막에 인사드리고 끝내시는 걸로 하시죠.
덕분에 저희가 어쨌든 또 38만이라는 구독자를 찍었고 앞으로도 또 승승 또 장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 명랑하고 또 건강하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